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경악, 여럿이 한 사람을, 여럿이 한 사람을 몰아붙여가지고 각종 문제가 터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폭행이다, 뭐 또 물건에 대한 이 강탈이다, 이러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지금 사건이 발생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뭐 남의 핸드폰을 빼앗는다든지 또는 단체로 몰려가 가지고 한 사람을 위협한다든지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사건들이 빈번히 터지고 있는데, 그런데 이것을 한 사람이 대응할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이 대응하고 또 만약에 경찰이라든지 검찰이라든지 또는 상대방 변호사가 비호 세력이 된다 그러면은 한 사람이 대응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저도 전에 경찰서에 가니까 그 경찰서에 이미 상대방 변호사가 딱 나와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그 변호사는 경찰들하고 아주 전문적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유착이 돼 있다 이렇게 보여졌고, 그래서 결국에는 조서를 꾸미는데 불리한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런 질문을 하지 말고 핵심적인 질문을 해라. 그리고 경찰이 질문하는 거 말고 내 발언을 하겠다 해갖고 내 발언하고 그 진술서를 작성하고 도장을 찍었는데, 근데 나중에 보니까 진술서가 왜곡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개 정보 청구를 통해서 결국에는 그거를 가지고 경찰과 검찰을 제가 고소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발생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제 이 변호사가 유착이 되면 안 되죠. 변호사는 정의를 실현해야 되거든요. 근데 또 변호사들끼리 선후배 관계가 돼 있다. 또는 그 변호사가 경찰이나 검찰이나 판사하고 연관돼 있다. 그러면은 공정한 집행이 안 되죠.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혼자 대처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오늘 발족 긴급 비상 모임을 갖습니다. 그래서 오늘 긴급 비상 모임을 갖고 오늘 발족을 해가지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활동에 들어가겠다. 그래서 사회 저명 인사들도 고문이나 자문위원으로 참여하고, 그리고 전문가들도 자문위원 또 각종 위원장 뭐 등등으로 참여하고, 공동대표 체제로 가되 상임대표 한 명을 두고 해가지고 이 비상 움직임을 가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 종교 범죄라는 측면들은 조직적으로 움직여요. 이 사람들이 돈이 오가고 돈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 선량한 사람들이 영혼을 사냥하게 되는 거죠. 사냥감을 잡게 되고 영혼을 사냥해서 나중에는 그 사람의 전 재산을 털 수가 있습니다. 아주 손쉽게 돈을 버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한 부분들이 많은 사회 문제로 발생될 수 있을 텐데요. 개인 개인이 이거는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조폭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정신이 마비가 되면은 그때는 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겁니다. 이 조폭보다 무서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이스피싱이라든지 불법 다단계 범죄들이 많아요. 그런 범죄 조직들도 보면은 조폭하고 짬뽕이 되죠. 거기에다가 종교하고 짬뽕이 됩니다. 종교, 조폭, 그리고 거기에 사기꾼들, 이게 짬뽕이 되면은 누구도 이길 수 없는 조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기꾼들도 마찬가지고, 사기꾼, 그리고 여기에 조폭, 여기에 종교, 또 여기에 정치까지 가미한다 그러면 이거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대통령도 못 이깁니다, 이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종교범죄 대책협의회를 구성해서, 또 이 많은 변호사분들도 자문위원으로 참여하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 문제를 뿌리 뽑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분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가슴이 아팠어요. 네, 어떻게 한 사람을 여럿이 둘러싸고, 그리고 뭐 핸드폰으로 촬영을 한다든지 또 남의 핸드폰을 빼앗는다든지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물론 이제 이 모든 정황들을 저는 진실이 밝혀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은 한 명을 여러 명이서 폭행을 가한다든지 또는 위협을 한다든지 또는 뭔가를 가해한다든지 하면은 이거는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폭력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어요. 네, 그래서 당당하게 비판하고 당당하게 그리고 자기 주장을 하고 토론하고 이런 것이 바람직한 것이지, 상대방에게 물리적으로 또는 지금 이 많은 SNS 상에서도 보면은 엄청난 공격들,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뭐 엄청난 그러한 배후 세력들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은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네, 그래서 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는 유튜브가 막 폭파되죠. 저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가 지금 두 개가 폭파가 됐는데 세 번째 또 폭파가 될 지금 상황입니다. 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종교범죄 대책협의회가 긴급 비상모임을 갖고 출범을 할 겁니다, 오늘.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우리 사회에 기승하고 있는 종교범죄를 대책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종교 피해자분들, 그리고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이런 거에 사회적 목소리를 내는 단체가 꼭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